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가 3개월 전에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시작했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했는데 정말 다양한 카드 결제 시스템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유선카드 단말기도 종류를 저희가 가장 많이 올려놓고 있고요. 무선카드 단말기도 저희 업체에서 가장 많은 종류의 모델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무선카드 단말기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이 모델입니다. KIS 8611Q 모델입니다. 이 모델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유가 통신비가 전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보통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통신비가 들어가죠. 이 안에 보면 유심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심칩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통신사의 통신을 이용해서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매월 통신비가 11,000원씩 들어가고 있죠. 하지만 KIS 8611 같은 경우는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 안에는 유심칩이 들어가 있지가 않죠. 통신 방식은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무실에서는 와이파이 공유기가 있잖아요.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제 밖에서 결제할 때는 스마트폰 핫스팟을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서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비가 전혀 들어가지가 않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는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한번 결제 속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통신비를 내고 쓰는 단말기보다 속도가 더 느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또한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도 하시죠. 좀 불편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특히 무선카드 단말기는 밖에서 결제할 일이 굉장히 많죠. 아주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에 여러분들 핫스팟 있죠? 핫스팟 비밀번호를 한 번만 등록하면 됩니다. 저희가 핫스팟 등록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제가 정말 많이 올려놨어요. 현장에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스크롤을 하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여기 이제 핫스팟이 있죠. 핫스팟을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연동이 돼요. 그러면 결제를 하면 됩니다. 지금은 핫스팟과 연결해 놓지는 않았지만 제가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속도 한번 보십시오. 카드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여기서 용지가 올라오겠죠. 속도 보이시나요? 똑같습니다. 통신비를 내고 쓰는 무선카드 단말기와 승인 속도라든가 용지가 출력되는 속도는 똑같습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다시 넣고요. 자, 이렇게 속도가 빠릅니다. 이 단말기는 카드 결제뿐만 아니라 좀 기능부터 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카드 결제는 기본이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자, 여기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불이 보이시죠? 스캐너를 통해서 QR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를 결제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역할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요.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키인 결제인데요. 키인 결제가 정말 편리하게 사용될 수가 있겠죠. 카드 결제를 받기 위해서 30분 동안 운전해서 고객을 만나서 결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키인 결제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키인 결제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대방의 카드 번호 입력하고 유효기간 입력하고 결제를 받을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결제가 끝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KIS 8611Q 같은 경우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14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업체들과 가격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또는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업체도 있을 텐데요. 쿠팡에서 판매하는 업체와 가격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가장 저렴하게 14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